이 어려운 시기는 당신을 형성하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일까요? 아니면 당신의 믿음을 약화시키려는 원수의 함정일까요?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직면하는 가장 어려운 문제 중 하나이며, 이 차이점을 이해하면 인생의 도전에 직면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고통의 근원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함께 신성한 시험과 영적 함정을 구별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시기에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지식은 여러분의 신앙을 강화하고 희망을 회복하고 고통을 넘어선 것을 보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께 초대장을 보내고 싶습니다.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세요. 고통은 모든 사람의 여정에 존재하지만 이 영상 전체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조용히 일하시며 우리의 성품을 형성하시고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시키십니다. 그리고 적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 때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저항할 수 있는 영적인 도구를 주십니다. 고통은 보편적인 경험입니다. 우리 모두는 어느 순간 고통이나 상실, 괴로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고통이 찾아오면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왜 그럴까? 무슨 일이에요? 하느님이 나를 시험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적이 나를 끌어내리려는 건가요? 이런 의심은 신앙생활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이 이런 일을 겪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기도하고 신뢰하고 옳다고 믿는 모든 것을 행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들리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의 침묵은 귀가 먹을 듯합니다. 이는 많은 사람이 의심을 품거나 심지어 신앙에서 멀어지는 민감한 순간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은 알아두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많은 신의 남녀가 이와 비슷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첫째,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느님은 그에게 극히 어려운 일을 하라고 요구하셨습니다. 그의 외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요청의 목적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순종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시험하는 시험이었습니다. 이제 샘슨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선택되었지만 적의 함정에 빠졌습니다. 델릴라의 유혹을 받은 삼손은 자신의 힘의 비밀을 밝혔고 이로 인해 그는 패배하게 되었다. 적은 그의 약점을 이용해 그의 목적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여 자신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이 두 가지 사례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도전으로부터 배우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에 직면했고 삼손은 함정에 직면했지만 두 사례 모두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고난의 목적. 하나님은 시험하시고 원수는 주의를 산만하게 합니다. 고통에 관해 말할 때 그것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우리는 고통이 두 가지 뚜렷한 목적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배웁니다. 고통은 우리의 성격을 형성하고 믿음을 강화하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일 수도 있고, 하나님의 목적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려는 원수의 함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을 분별하는 것은 고통 속에서 어떻게 반응할지 아는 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시험, 우리의 성격과 믿음을 형성하는 방법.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 시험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세우기 위해 시험하십니다. 그는 우리가 더 큰 무언가를 준비하도록 하기 위해 어려운 상황을 겪게 하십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친형들에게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렸으며 나중에는 부당하게 투옥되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일련의 사건은 처벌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이는 신의 계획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은 요셉을 이집트의 총독으로 준비시켜서 기근 중에 수천 명의 생명을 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가 그것을 경험할 때는 종종 설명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항상 더 큰 목적을 지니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 기록된 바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선을 위해 함께 작용합니다. 적의 함정, 주의를 돌리고 파괴하라. 반면에 적은 고통을 이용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 의심을 던지고 우리를 버림받고 무력감에 빠지게 만듭니다. 카인의 이야기는 이에 대한 한 예이다. 그는 아벨의 질투에 사로잡혀 적의 함정에 빠져 중대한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적의 이런 전략은 명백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관심이 없고 당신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며 당신이 혼자라고 믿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하나님께서는 결코 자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가장 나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항상 계시며 당신이 그분께로 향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리스도인의 여정에서 고난의 역할. 고통은 우리를 형성하고 우리가 실제로 누구인지 보여줍니다. 금을 생각해 보세요. 금은 정화되어 본래의 가치를 되찾으려면 불 속에 넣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그분께 더 의존하게 만들고 그분이 우리 삶에 대해 가지고 계신 목적을 위해 더 잘 준비되도록 하기 위해 우리를 어려운 상황에 두십니다.
반면에 적은 이 불을 이용해 우리를 태우고 우리의 믿음을 파괴하고 잘못된 길로 인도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통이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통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고통스러울 때마다 이것이 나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데려가는 것인가? 아니면 더 멀리 데려가는 것인가? 라고 자문해 보세요. 신이 주시는 시험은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어려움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 영적 성장, 목적의식을 가져다 줍니다. 적의 함정은 혼란과 두려움을 불러일으키고 포기하려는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고통의 근원이 무엇이든 중요한 것은 확고한 의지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기도로 하나님을 찾고 지혜를 구하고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강화하세요. 야고보서 일 장은 우리가 시련을 겪는 것을 큰 기쁨으로 여겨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시련은 인내심을 키우고 우리를 영적 완전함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시험을 받고 그의 순종을 증명한 것처럼, 삼손이 적의 함정에 빠진 것처럼 우리도 삶 속에서 이러한 두 가지 유형의 도전에 직면합니다. 차이점은 우리의 대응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했지만 삼손은 자신의 약점에 굴복했습니다. 고통의 목적을 이해하면 고통을 넘어서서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의 근원을 어떻게 명확하게 알아낼 수 있을까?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이 하나님의 시험인지 아니면 적의 함정인지 분별하는 것은 큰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고통과 혼란 속에서는 명확성을 잃고 진실에서 멀어지게 하는 감정에 압도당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겪는 고통의 근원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행동할 수 있도록 분명한 징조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징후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고난이 신의 시험이라는 징조, 영적 성장과 신성한 목적에 대한 신뢰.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의 시험으로 올 때 그것은 항상 교화와 영적인 성장이라는 목적을 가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겪고 있는 고통이 여러분의 신앙을 강화하고 그리스도인의 여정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알려주는 몇 가지 징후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영적인 성장을 느낀다. 고난이 신의 시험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첫 번째 신호 중 하나는 고통이 있지만 성장의 감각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에 직면하면 당신은 더 인내심을 갖고 더 겸손해지고 하나님께 더 의지하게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통 중에도 당신은 자신이 더 나은 존재로 형성되고 변화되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성경은 환난이 인내를 낳고 인내는 인격을 낳는다고 가르칩니다. 로마서 오 장.
만약 당신의 믿음이 고통 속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강해지고 성장하는 것을 느낀다면 이 고통은 하나님의 시험이 될 수 있습니다. 신성한 목적을 신뢰함으로써 내면의 평화를 얻으세요. 고통이 신의 시험이라는 또 다른 분명한 신호는 고통에도 불구하고 내면의 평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모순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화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때조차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우리가 목적 없이 고통을 겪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갖습니다. 이 평화는 우리 자신의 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우리의 신뢰에서 옵니다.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찾으세요. 고난의 시기에는 하나님의 시험이 우리를 인도하여 그분의 뜻을 더욱 간절히 찾게 합니다. 당신은 더 많이 기도하고 성경을 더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답을 구하고 싶은 마음을 느낍니다. 고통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그분께 더 가까이 데려가며 그분께서 우리 삶에 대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더 깊이 이해하고자 하게 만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일하시며 더 큰 무언가를 위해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고통이 적의 함정이라는 징후, 혼란, 두려움, 하나님으로부터의 거리. 반면에 원수는 고통을 이용해 우리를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하며 혼란과 두려움, 낙담을 조성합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이 적이 놓은 함정일 수도 있음을 알려주는 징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징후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혼란과 절망의 느낌. 고통이 적의 함정으로 다가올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징후 중 하나는 혼란과 절망감입니다. 적은 우리에게 탈출구가 없다고 믿게 하려고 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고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기 시작할 수도 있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에 아무런 목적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끊임없이 부정적인 생각에 빠져 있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훼손하는 의심을 품고 있다면 당신이 영적인 함정에 걸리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두려움과 불안. 고통이 적의 함정이라는 또 다른 신호는 통제할 수 없는 두려움과 불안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원수가 고통을 이용하게 되면 당신은 비이성적인 두려움의 환경을 만들어서 미래에 대해 걱정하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탱하실 수 있는 능력에 대한 믿음을 잃게 됩니다. 기억하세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움의 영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다고 가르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만약 고통이 당신의 삶에 마비되는 공포를 만들어낸다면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당신의 평화를 방해하려는 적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기독교 공동체로부터의 소외, 고통이 적의 함정일 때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과 기독교 공동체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적은 당신을 고립시키고 하나님과 사람들을 원망하게 만들고 교회에 가고자 하는 욕망을 잃게 만들려고 할 것입니다. 당신은 마치 자신이 혼자인 것처럼, 그리고 아무도 당신이 겪고 있는 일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처럼 느끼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적의 가장 교묘하고 효과적인 전략 중 하나입니다. 그는 우리가 홀로 있고 신이 우리에게 관심이 없다고 믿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과 기독교 공동체로부터 멀어지는 것은 당신이 적의 함정에 빠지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하나님의 시험과 적의 함정의 차이를 보여주는 두 가지 성경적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는 형들에게 팔려나와 오랜 세월 고통을 겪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사용하여 그의 성격을 형성하고 이집트를 기근으로부터 구하도록 준비시켰습니다. 조셉은 고통받는 동안 영적으로 성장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고 자신이 겪는 모든 고통이 신성한 계획의 일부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데이비드를 살펴보겠습니다. 큰 괴로움과 절망의 순간에 다윗은 유혹에 굴복하여 밧세바와 간통죄를 범했습니다. 다윗이 나중에 겪은 고통은 그의 영적 타락과 적의 공격으로 인한 결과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의해 형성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함정에 끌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이야기는 또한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시며 항상 회복의 기회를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제 우리는 고통이 신의 시험인지 적의 함정인지를 분명히 알려주는 징후들을 살펴보았고, 이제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의 근원을 분별하기가 더 쉬워졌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배경과 관계없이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시며 당신이 겪는 모든 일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의 근원을 인식하면 믿음 안에 굳건함을 유지하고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올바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고통은 삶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우리의 신앙의 장애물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우리의 신앙은 고통의 순간에 가장 큰 시험을 거치게 되며 올바르게 다루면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질문은 고통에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강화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일. 고통의 기원을 이해할 수 있는 분별력을 위해 기도하세요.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우리가 취해야 할 첫 번째 단계는 기도를 통해 분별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신과 소통하는 방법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상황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지혜를 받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고통은 하나님으로부터 올 수 있는데 이는 우리의 믿음을 강화하기 위한 시험이며, 반면에 고통은 우리를 신성한 목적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적으로부터 올 수 있습니다. 기도는 고통의 근원을 아는 데 필수적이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우리가 분별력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시험을 받고 있는지 공격을 받고 있는지를 분별하는 데 필요한 명확성을 주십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도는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 지혜와 힘을 얻어 여정을 계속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기도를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강화되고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게 됩니다. 고통 중에도 기도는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성경에서 답을 찾으세요. 고통을 겪을 때는 어느 방향을 따라야 할지 모르면서 길을 잃은 듯한 느낌을 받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힘의 원천 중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고통의 목적을 이해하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약속과 원칙이 가득합니다. 힘든 시기를 겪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서 답을 찾는 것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살아있고 활동적이며 우리가 그 안에 푹 빠지면 위로와 희망, 그리고 방향을 찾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있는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선을 위하여 역사하심을 아나이다. 이 약속은 우리가 지금 당장은 볼 수 없더라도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을 위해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시며 어떤 일도 우연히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줍니다.
더욱이 고통스러운 시기에는 성경을 외면하거나 성경의 약속을 잊고 싶은 유혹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우리는 성경을 더욱 부지런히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시편 십구 장 칠 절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고통으로 약해졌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적의 전략에 항상 경계하세요. 우리가 고통의 시기를 겪을 때 우리는 적의 전술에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마귀는 고통을 이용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주권을 의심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관심이 없다고 믿게 하거나 고통은 불공평한 처벌이라고 믿게 하여 우리를 속이려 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 우리가 적의 전략에 굳건히 저항하고 영적으로 우리 자신을 보호해야 할 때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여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온전한 갑옷을 입으라. 우리의 싸움은 혈육과의 싸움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세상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 싸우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싸움이 사람이나 환경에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파괴하려는 악한 영적 세력에 대항하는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진리, 의로움, 믿음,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포함하는 하나님의 갑옷은 우리를 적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해 줍니다. 우리가 고통을 받고 있을 때는 영적인 공격에 더 취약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갑옷은 우리에게 저항하고 굳건히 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경계를 늦추지 않는 한 가지 방법은 끊임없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검으로 삼아 적의 거짓말에 맞서는 것입니다. 오. 기독교 공동체에 참여하세요. 고통 중에 적의 가장 효과적인 전략 중 하나는 우리를 고립시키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겪을 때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싶은 마음을 느낄 수 있고 아무도 우리를 이해해주지 않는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함정입니다. 기독교 공동체는 고난의 시기에 강력한 자원이 됩니다. 성경은 우리가 서로의 짐을 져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즉, 고통받는 시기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들의 지원을 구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위로와 기도와 격려를 해주며 이를 통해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히 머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너희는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는 너희가 병 고침을 받기 위함이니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자신의 어려움을 공유하고 기도를 요청함으로써 우리는 영적, 정서적 치유를 위한 공간을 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연합될 때 고통은 우리를 파괴하지 않고 오히려 강하게 만듭니다. 모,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십시오. 고통과 괴로움은 우리에게 희망이 없다고 느끼게 만들 수 있지만 우리의 희망은 현재 상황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고통과 괴로움은 끝이 있다고 약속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그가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리니 다시는 사망도 애통도 곡함도 고통도 없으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처음 것들은 지나갔기 때문이라. 우리가 고통을 겪을 때 그 고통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회복되고 고통이 영원히 사라질 날이 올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미래에 대한 이러한 희망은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고난의 시기에 우리의 믿음은 극심하게 시험을 받지만 가장 힘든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삶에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논의한 실행을 따르는 것, 즉 기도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적의 함정에 대해 경계하고 기독교 공동체에 참여하고 미래의 희망을 바라보는 것은 모두 믿음을 강화하고 고통에 저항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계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심지어 우리가 왜 상처받았는지 이해하지 못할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더 큰 무언가를 위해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요. 우리의 신뢰와 희망은 하나님께서 신실하시다는 사실, 그리고 그분께서 항상 우리 삶에 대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에 기초합니다. 우리가 기독교의 여정을 돌아볼 때 고통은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를 마비시키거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강화되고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가 고통에 반응하는 방식은 우리의 영적 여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올바른 태도로 접근하면 고난은 우리를 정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통제할 수 없지만 그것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시험을 받지만 동시에 강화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마다 그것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너희 믿음의 시험이 인내를 이루는 줄을 너희가 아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이 당신을 패배시키지 말고 그것을 당신의 변화의 도구로 이용하세요. 어려운 시기에 당신은 상상 이상으로 위대한 존재로 거듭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당장 알아차리지 못할 때조차도 고통에는 신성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통을 장애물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보십시오. 당신의 믿음은 더 강해지고 희망은 더욱 굳건해지고 성격은 더욱 세련될 것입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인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보세요. 때로는 단순한 지지의 표시가 그 사람에게 신앙의 여정을 계속하는 데 필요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항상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고난은 끝이 아니라 단지 당신의 이야기의 한 장일 뿐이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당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기록된 바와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유익하게 역사하심을 압니다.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항상 당신 곁에 계시며 인도하시고 힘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이 인생의 모든 단계에서 함께하시어 가장 어려운 순간조차도 그분의 이름의 영광과 존귀를 돌리는 순간으로 바꾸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니 믿으세요. 결국에는 고통이 극복될 것이며 당신은 더 강해지고 믿음이 굳건해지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가지고 계신 놀라운 계획에 더 잘 대비하게 될 것이라고 믿으십시오. 당신은 형성되고 있습니다. 당신은 더 큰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 희망, 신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여정의 모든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아멘.